그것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런 제반 사정에 대해서. 그런데 책임을 그렇게 기세 자랑하면서 하지 말라고 사전에 제가 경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 자리는 책임질 답변을 하는 자리인 것이지 기세 자랑하는 자리, 큰 소리 치는 자리가 아니란 말입니다. 뭘 믿고 큰 소리 치시는 겁니까? 사과를 안 하십니까?
사과 이미 했습니다.
누구한테 사과했습니까?
아까 제가 했습니다.
속기록 보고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은 아까 <clears throat> 질의의 답변에서 청와대 이전 용산 이사에 대해서 경제 효과도 같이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한 연구자 예를 들면서 1년에 1조의 경제 효과도 있다. 5년이면 5조라고 했는데 확신합니까?
아, 그거는 뭐 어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떤 경제학자가 기고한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그렇죠.
그러니까 장관도 확신한다 이거죠. 네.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리고.
장관은 그 자리가 <clears throat> 책임질 답변을 하는 자리입니다. 뭘 인용하고 카드라 이런 말 할 가벼운 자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기세 자랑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알고 계시죠?
네.
네. 자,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 발언은, 인용하신 발언은 전경련 산하 한국경제연구원에서 뭘 근거로 그렇게 추산했느냐 하면 관람객 숫자를 추산한 겁니다. 관람객 연 1,670만 명이 다녀갈 경우 그렇게 1조 8천억이라는 경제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장관, 지금 1년에 몇 명 방문하고 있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200만 명 약간 넘게 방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추산한 예정치의 8분의 1도 안 되는 겁니다. 매일경제 보도를 한번 보면 지역 상인이, 인근 상인들이 매출이 종전보다 3분의 1로 줄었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 있어요. 보시고 계십니까?
네.
네, 저렇게 연 2천억 경제 효과 기대했는데 인근 상인 오히려 매출 줄었다. 한숨을 푹푹 쉬고 있는 거죠. 책임지시겠어요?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거 다릅니다.
자, 그리고 자, 잠깐 계세요.
실제로 많이 매상이 오르고 있다고 봅니다.
잠깐 계세요. 잠깐 계세요. 이 위반 정도를 감사원 그 감사 결과를 분석하면 특혜 7건, 비리 8건, 남용 16건, 불법 20건이 확인이 됐어요. 특히 준공검사하지 않았는데 한 것으로 조작해서 국가계약법 제14조를 위반했습니다.
또 예산 쓰나미 여러 위원들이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대통령이 호언장담했던 496억에서 그 10배에 해당하는 비용이 들고 있고 앞으로도 어느 정도 들지 모릅니다. 그리고 최근에 무자격 인테리어 업체 21g 수의계약 맺어가지고 수십억짜리 공사 맡겼는데 그 업체 대표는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된 사람이었고 대통령 부인의 코바나 컨텐츠에 협찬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국가계약법, 국유재산법, 건설산업기본법, 건축법, 소방법, 정보통신공사법, 공무원 행동강령 등 무려 20개가 넘는 법을 위반하고 있는데 대해서 그 책임은 그 중심에 있었던 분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바로 국방부 장관 증인이십니다. 당시 청와대 이전 TF 부팀장으로 책임이 크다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정작 여러 위원님들의 국정감사에서 근거를 가지고 조목조목 지적하고 있는데도 책임을 회피하고 궤변을 늘어놓으시면서 하는 자세를 보면은 뭐라고 해야 할까요? 제가 볼 때는 태평스럽다고 할까요? 아니면 천연덕스럽다고 할까요? 아니면 현실 인식이 지극히 빈약하다고 할까요? 그런 소회가 드는데 증인 답변해 보세요.
저는 이 일과 관련해서 청와대가 용산 청사로 이전한 것과 관련해서 어떤 내용도 책임을 회피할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맡은 분야에 대해서는 끝까지 저는 책임질 겁니다. 그러나 제가 책임질 일이 아닌 것을 가지고 자꾸 말씀하시는 것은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뭘 용납하지 못한다는 겁니까? 아까 지적을 해드렸잖아요. 지적을 해드릴 때는 안 들었습니까? 우선 경제 효과 그거 자체가 방문객이 8분의 1밖에 안 돼서 근거가 없다라는 것이고, 예산 쓰나미가 발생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준공검사 안 했는데 국가계약법도 위반했다는 것이고, 그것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런 제반 사정에 대해서. 그런데 책임을 그렇게 기세 자랑하면서 하지 말라고 사전에 제가 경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 자리는 책임질 답변을 하는 자리인 것이지 기세 자랑하는 자리, 큰 소리 치는 자리가 아니란 말입니다. 뭘 믿고 큰 소리 치시는 겁니까?
청와대를
정권이 영원할 줄 아는 겁니까?
다 하셨어요?
네.
예. 청와대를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고 국민의 안식처로 70년 동안 정말 그 갇혀있던 그 청와대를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고 지금 국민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계십니다.
국민들의 안식처로 돌려드린 것만 해도 엄청난 효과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방금 우리 존경하는 추미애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매년 200만 명이 넘는 그런 관광객들이 와서 그 주변의 상가가 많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의 여러 가지 경제적인 가치, 국민 편의를 생각한다면 그 가치가 과연 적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가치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얼마 그냥 이전하는데 얼마 들었다 얼마 들었다 이것만 생각하는 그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병신이라는 단어 뜻을 알고 계십니까?
네, 사전의 뜻은 알고 있습니다.
알면서 쓰셨습니까?
사전의 의미 중에서 두 번째 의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픈 몸을 병신이라고 하는데요.
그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네, 장애인을 비장애인보다 열등하다고 강조하려는 맥락으로 사용되는 비하 발언입니다.
그건 첫 번째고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장애인 차별 금지 및 권리 구제 등에 관한 법률 4조 16조에 의하면 장애를 이유로 모욕감을 주거나 비하를 유발하는 언어적 표현은 차별 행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하시고 발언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미 사과를 드렸고 유념하겠습니다.
이미는 빼시고 다시 한번 사과하세요. 사과는 여러 번 해도 괜찮은 겁니다. 사과하세요.
했습니다.
네, 분명히 사과하세요. 했습니다가 아니고 지금 사과하세요. 제가 다른 의미로 지적을 해드렸어요. 사과하십시오. 지금 사과하십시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뜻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과하십시오.
사전에 나와 있는 그 의미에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말씀을 하셨는데 그 첫 번째 의미가 아니고 두 번째, 세 번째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과를 안 하십니까?
사과 이미 했습니다.
누구한테 사과했습니까?
아까 제가 했습니다. 다.
속기록 보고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예, 잠깐 중지해 주시고요. 추미애 의원님 말씀 주셨는데 아까 오후에 제가 할 때에 요청을 했고 장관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중하게 사과를 하셨습니다. 그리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그때는 실갱이 차원에서 하신 것이고 지금은 제가 이것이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어긋난다라는 취지를 따로 말씀을 드렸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아닙니다. 의원님, 위원장으로서 그게 적절하지 않아서 제가 정중하게 요청을 했고 또 그거에 대해서 장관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 속기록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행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국군의 날 행사에 대해서 원래처럼 국군의 날 행사 관련해서 시끄러운 적이 없었습니다. 훈련까지 개정해서 대규모 행사로 변경을 하고 12억에 불과했던 예산이 야당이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80억으로 증액을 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민간 기업으로부터 10억 원의 후원을 받았죠. 남태령 정상에서 전차는 고장으로 멈추었죠. 매년 행사 준비 과정에서 부상자가 속출하고 있죠. 특히 기념식 준비에 동원된 사관생도들이 수업 일수도 채우지 못한 채 내년 개강이 늦춰진다고 합니다. 장관, 인간 고정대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처음 듣습니다.
네. 젊은 장병들이 하고 있는 말입니다. 나라를 지키는 것도 힘든데 당일 쉬게 해주면 안 되냐? 차라리 군인 복지에 돈을 써라. 국군의 날 국군이 제일 고생! 이런 조롱이 거셉니다. 그것도 모르십니까?
그 추미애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잘 새기겠습니다. 하지만 국군의 날에 대한 폄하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국군의 날은 이번에 세 가지 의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50만 장병들의 사기에 엄청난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어떤 국군의 날 행사를 통해서 국민의 지지와 성원을 확인하는 그 과정에서 우리 국군의 사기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높은 사기는 그 어떤 금액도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두 번째는 대북 억지력입니다. 이번 국군의 날 행사를 통해서 북한에게 명확히 우리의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태세와 의지도 보여줬습니다. 감히 우리 대한민국을, 자유대한민국을 넘보지 못하도록 억지력을 충분히 발휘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방산입니다. 방산 수출을 위해서 많은 국군의 날 때 업자들도 많이 왔고 외국에서 바이어들도 많이 왔고 외국의 많은 그 무관들이 와서 우리 무기를 보고 매우 매우 그 감탄을 하고 심지어는 계룡대 무기 전시에 가서 계약까지 했습니다. 이런 거 한번 계약하면요, 얼마냐면 10조, 20조 이게 금방 올라갑니다. 그런데 불과 몇십억 가지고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참 별로 그렇게 모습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 국군의 날은 우리 장병들을 위해서, 사기를 위해서 정말 필요한 행사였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우리 의원님께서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양해 바랍니다.
이게 언제부턴가 저는 이게 지금 다 되게 낯설어요.
어떻게 군복 입으신 분이 나와서 저렇게 국회의원들한테, 물론 이제 본인 억울한 측면이 있었던 것 같아 보니까요. 한 달 동안 막 그런, 그래도 그러면 안 되죠. 그럼 뭐하러 군복을 입습니까? 군복을 입었으면 그만큼의 책임과 그 정도의 인격과 이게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군복 입었다고 할 얘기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건 더 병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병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장관 태도가 이러니까 저렇게 되는 겁니다. 그게 역풍으로 와요. 그것도 누가 욕먹냐면 대통령 욕먹어요. 다 대통령 참모들 아니에요? 아니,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로 해놓고 다 대통령 욕먹이고 있어요. 본인들 성질 못 이겨가지고 대통령 욕먹이는 거예요. 자.